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LEB 기초 콘크리트 공사로 인사드립니다. 건축주 협의 후 기초 지중부 오백오십, 바닥 콘크리트 이백오십 높이로 진행하였습니다. 육십 평 삼 동, 총 백팔십 평과 천막동 구십 평 기초 시공 예정인 현장입니다. 마당 타설 레벨도 맞춰서 평탄화 진행하고 터파기 작업 시작합니다. 터파기 시 비용 절감을 위해 일정을 맞춰 터파기와 전기배선 및 수도 설비 등을 같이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기초 규준틀 작업을 하다 보니 건물과 기존 보강토의 위치가 맞지 않았습니다. 보강토도 건축주께서 직영으로 하시다 보니 경계와 다르게 시공되어 토목사무소에 요청하여 지피에스 측량 후 재시공 요청하고 기초작업은 delay. 꽤 많은 구간 해체 후 재시공하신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수도 연결이 안되는 곳으로 지하수 대공을 파서 모터가 건물 안으로 배치될 수 있도록 미리 작업을 해두고 터파기 및 기초작업 진행합니다. 바닥 단열재 비드법 이 종 두께 백이십오 밀리미터 시공하고 십삼 밀리미터 철근 삼백 복배근으로 진행합니다. 레미콘 타설 시작. 규격은 이십오 이십사 백이십으로 타설합니다. 당일 레미콘 천막동 포함 사십 대 이백사십육 배 소요되었습니다. 평당 얼마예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기초 스펙에 따라 차이가 많이 있으나 오십에서 팔십만 원 사이로 견적이 나옵니다. 그 이하로도 맞출 수 있지만 별로 추천은 안 드립니다. 타설 시 바이브레이터를 필히 사용합니다. 콘크리트 바이브레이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내부에 갇힌 공기기포를 제거하고 재료가 균일하게 밀착되도록 해 강도와 내구성을 향상시키기 위함입니다. 콘크리트 타설 시작. 콘크리트가 철근 위로 고르게 타설됩니다. 밀도와 강도 확보를 위해 균등한 분배가 필수. 일 차 leveling 작업 진행. 레벨에 맞춰 바닥면 평탄화 작업을 수행합니다. 초벌 손미장 마무리된 상태에서 물빠짐 및 양생을 기다렸다가 기계미장 작업을 실시합니다. 마지막 천막동 타설 중이고 처음 타설한 부분은 어느 정도 표면 양생이 시작됩니다. 아침에 타설 시작한 첫 동은 양생이 시작되어 기계미장 일 회 시작하여 줍니다. 기계 삼 회 정도 예정이며 동절기라 다음날 오전 중으로 마무리 예정입니다. 마감 후 다음날 비가 내려주었습니다. 타설 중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 안 좋지만 타설 후 비가 내려주면 좋습니다. 콘크리트는 수분을 유지해야 강도가 제대로 발현되는데 비가 오면 자연스럽게 수분 공급이 이루어져 양생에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비는 콘크리트 표면의 수화 반응을 돕고 먼지나 이물질이 들러붙는 것을 방지하며 직사광선이나 강한 바람으로 인한 급속한 수분 증발을 막아줘 균열 크랙 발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콘크리트 바닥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이후 바닥면 에폭시 마감 예정이라 그 전까지 작업 과정에서 손상 방지를 위해 신경 써서 작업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LEB 구조기초 콘크리트 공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더보기 란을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